우리 성경에 나타난 예수 그리스도라는 주제를 가지고 계속 우리 출애굽까지 왔습니다. 그런데 아, 우리 구월 한 달은 우리 수광교회 아주 특별한 달입니다. 구월 달에 구월 일일에는 우리 교회가 속한 교단 백석총회 설립 사십오 주년 기념예배를 드립니다. 그리고 수광교회는 삼십육 주년 설립 기념일이 기념예배가 있습니다. 그래서 구월 마지막 주인 이십사일 오후 세 시에는 우리 설립 기념 예배를 드립니다. 그래서 성경에 나타난 예수 그리스도라는 주제로 나누다가 이 특별한 한 달에 어떻게 특별한 메시지로는 어떻게 전하고 싶다라는 마음을 갖고 있었는데 우리 성경 요나서를 읽다가 은혜를 받아서 이 구월 한 달은 이 한 주에 한 장씩, 예, 마침 요나서가 사 장이에요. 그래서 한 달에 한 장씩 강의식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지난 화요일에 국립중앙과학관을 아이들과 함께 체험을 하고 갔습니다. 우리나라는 자원은 적고 그리고 우수한 인재는 많아요. 그래서 과학산업기술 발전이 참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자주 과학을 접하고 직접 조작해 보면서 나름대로 미래 과학산업기술을 이해하기를 바라는 기대를 가지고 갔습니다. 그런데 마침 담수어 전시를 하고 있었습니다. 담수는 소금기가 없는 민물을 말하는데 그런 물, 민물고기에 대해 전시를 하고 있어서 별 생각 없이 이렇게 둘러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참 특이한 한 전시를 접하게 됐는데 말뚝망둥어의 눈으로 본 세상을 카메라에 담고 있었습니다. 말뚝망둥어는 용수, 용수철처럼 뛰어다니는 그런 뛰거나 기어다니는 물고기인데 눈은 머리 위로 튀어나와서 붙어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 말뚝망둥어가 세상을 볼 때는 이렇게 본다고 가정하에 카메라로 모습을 담고 있었습니다. 저는 물고기의 눈이 아, 이렇게밖에 작게 세상을 좁게밖에 볼 수 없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 오늘 본 성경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이 보시는 이 세상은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 요나서의 저자는 요나입니다. 요나의 이름은 비둘기라는 뜻을 지니고 있고, 요나는 스불론 족속의 지경에 속하는 도시 중에 하나인 가드헤벨 출신으로서 하나님의 종이 되었습니다. 요나는 북왕국의 여로보암 이 세가 왕으로서 통치할 때 살았습니다. 열왕기 하를 보면은 이스라엘의 지경이 여로보암의 통치하에서 확장될 것이라는 요나의 예언이 실현되었습니다. 히브리 사람이고 아밋대의 아들입니다. 그리고 요나는 구약 가운데서 하나님의 손아귀를 벗어나기 위해 도망하려고 시도했던 유일한 예언자였습니다. 요나는 예수님께서 사역을 언급하셨던 네 명의 구약 예언자들 가운데 한 사람입니다. 나머지는 엘리야, 엘리사, 그리고 이사야였습니다. 요나서에서 요나는 삼 인칭으로 언급되기 때문에 어떤 사람들은 요나가 이 책의 저자가 아니라고 주장하지만 요나가 저자인 것을 요나서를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 요나서 일 장 일 절을 보면 여호와의 말씀이 아밋대 아들 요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그것을 향하여 외치라. 그 악독이 내 앞에 상달되었음이니라 하시니라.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주신 사명은 니느웨 성으로 가서 그들의 죄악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경고하라는 것이었습니다. 니느웨는 이스라엘에서 북동쪽으로 오백 마일 정도 떨어진 거리에 있는 큰 성으로서 앗수르의 수도였습니다. 니느웨 성읍에 대한 두 가지 사실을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데, 먼저 니느웨는 큰 성읍이었습니다. 니느웨는 성읍을 둘러보는 데만도 사흘이 걸릴 정도로, 우리, 어, 뒤에 요한 요나서 삼 장에 보면 그 말씀이 나옵니다. 사흘이 걸릴 정도로 큰 성읍으로서 외곽과 내각 성벽으로 둘러싸여 있는데, 내각 성벽은 약 삼십 미터 높이의 이중 성벽이었습니다. 그 성벽이 폭이 넓어서 그 위로 세 대의 마차가 나란히 달릴 수 있었다고 합니다. 또한 니느웨는 악독한 성읍, 그 즉 죄악이 가득한 성읍이었습니다. 요나서는 니느웨의 악함에 대해 구체적으로 언급하고 있지는 않지만 시기에 차이가 있을지라도 나훔서를 통해 니느웨의 죄악된 실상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나훔 선지자는 니느웨의 실상을 다음과 같이 지적했습니다.
예, 예, 아, 거기에 보면은 어, 나훔서에 보면은 이 니느웨의 그 실상이 나오는데, 예, 제가 쓰지 못했는데 우리 한번 나훔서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제가 성경 말씀을 적다가 예, 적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자, 나훔서에 보면은 예, 삼 장에 대한 그러한 말씀인데 여기에 어, 니느웨에 대한 성의 멸망을 선포한 지 백 년이 지났습니다. 이 니느웨 성에 거짓이 가득하고 포악이 가득하며 탈취가 떠나지 않는도다. 그리고 여러 가지 음행이 있고 여러 나라를 미혹하여 미혹하고 그의 마술로 여러 족속을 미혹하는도다. 그래서 니느웨는 많은 거짓과 술수와 그리고 미혹하는 그러한 행위들이 많았습니다. 자, 욥바로 그러나 요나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려고 일어나 다시스로 도망하려 하여 욥바로 내려갔더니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를 만난지라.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여 그들과 함께 다시스로 가려고 뱃삭을 주고 배에 올랐더라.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려고, 피하려고 하는 말이 두 번씩이나 반복됩니다. 여호와의 얼굴을 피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한다는 것입니다. 요나는 과연 하나님을 피하여 도망가면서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다시스로 가면 하나님을 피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을까요? 그는 선지자였기 때문에 하나님은 무소부재, 어디에나 계신 분이기 때문에 피할 수 없다는 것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습니다. 시편 백삼십구 편 칠 절 말씀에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이까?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나이다.
하나님은 다윗의 고백처럼 어디에나 계신 분이며 모든 것을 알고 계시는 분입니다. 또한 그의 계획을 실행하시는 분이시며 변하지 않는 분이십니다. 이에 대한 진리는 우리에게 때로는 두려움으로, 때로는 희망으로 다가오기도 합니다. 따라서 어느 곳에나 계시는 하나님을 피할 길이 없다는 것을 누구보다 잘 아는 요나가 도망하려 했다는 것은 하나님의 영향권을 벗어나려고 한다기보다는 주께서 부여하신 명령, 니느웨 성읍으로 가서 외치라는 그 사명을 거부하는 행동이었습니다. 요나가 도피 장소로 택한 다시스는 니느웨로부터 정반대에 있는 곳입니다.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신 니느웨는 북동쪽이었지만 그는 서쪽을 향합니다. 니느웨까지는 오백 마일인데 다시스까지는 이천오백 마일로서 다섯 배나 되는 거리를 택한 것은 될 수 있는 대로 먼 곳으로 도망감으로써 하나님의 계획이 무산되기를 바랐을지도 모릅니다. 왜 이렇게까지 요나가 하나님을 거부하였을까요? 당시 니느웨는 이스라엘의 대적이었습니다. 만일 그들이 요나의 심판 메시지를 듣고 회개한다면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심판을 내리지 않으실 것이고 이것은 이스라엘인 요나에게 왠지 원치 않는 일이었습니다. 요나는 이스라엘의 대적인 니느웨 백성들이 회개하며 심판을 피하게 되는 것이 싫었던 것입니다. 나훔서도 요나서의 차이가 백 년의 간격이 됩니다. 나훔 선지자도 그들의 악함을 보고 외쳤습니다. 하지만 나훔서에는 회개했다는 말이 나오지 않습니다. 하지만 요나서에는 그들이 회개할까봐 요나가 하나님의 사명을 그들에게 전하는 그 말씀을, 심판의 메시지를 전하기 싫어서 도망쳤던 그러한 사실이 나옵니다. 이는 사 장에서 나오는 말씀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요나 사 장 일 장, 요나가 매우 싫어하고 성냈습니다. 그들의 심판의 메시지를 전했을 때 왕부터 어린 자들까지 모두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회개했습니다. 회개했습니다. 요나는 니느웨 백성들이 그의 메시지를 듣고 회개하였을 때 매우 싫어하고 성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대적의 구원을 원치 않는 요나의 이 같은 태도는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를 이방인들과 나누기를 원치 않는 이스라엘인의 태도를 그대로 대변하고 있습니다.
주목할 것은 하나님의 얼굴을 피하여 가는 요나의 길이 내려가는 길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욥바로 내려갔더니 문자 그대로 하나님의 길 대신 자신의 길을 택할 때 그것은 반드시 내려가는 길일 수밖에 없습니다. 주님 앞에서 벌어지는, 멀어지는 길은 항상 내려가는 길이 됩니다. 하나님을 떠나서는 위로 갈 수 있는 길이 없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그 길은 처음에는 좋아 보이나 평탄해 보일 수도 있습니다. 자신의 생각대로 순조롭게 목적하는 바를 이루는 것 같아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결국은 내려가는 길입니다. 욥바로 내려가던 요나는 마침내 물고기 뱃속까지 내려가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들을 통해 다음과 같은 영적 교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께서는 성경 말씀을 통해 분명하게 그 뜻을 알려, 알려주심에도 편견, 자기 생각, 두려움이나 이런저런 이유로 그것을 피해 도망치지는 않습니까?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지나치신 것을 요구하신다고 불평하지는 않으십니까? 그러나 하나님 얼굴을 피하는 요나가 물고기, 물고기 뱃속에까지 내려갔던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더 큰 대가를 치르게 될 것입니다. 이해되지 않아도 납득이 되지 않아도 결코 그럴 수 없을 것 같아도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만이 최선의 길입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팔 절 말씀에 그들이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넘어지나니 이는 그들을 이렇게 정하신 것이라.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우리에게 주신 사명은 가서 외치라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도 믿는 자들에게 땅끝까지 이르러 모든 족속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목하십시오. 가서 전하라는 말씀은 선택사항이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또한 이 명령은 예수님의 유언과 같은 것입니다. 이 명령은 창조주이시며 우주의 통치자이시며 구원자이신 하나님께서 모든 믿는 자들에게 주신 것입니다. 누구도 여기서 예외가 되지 않습니다. 우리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 이십 절의 말씀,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베드로전서 삼 장 십오 절 말씀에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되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고. 사명을 외면하고 도망가는 요나를 하나님은 그대로 버려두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은 요나를 돌이키기 위해 하나님은 큰 바람을 준비하셨습니다. 우리 요나서 일 장 사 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께서 큰 바람을 바다 위에 내리심에 바다 가운데 큰 폭풍이 일어나 배가 거의 깨지게 된지라. 삼 절에 그러나 요나라는 말씀과 대조적으로 사 절에는 여호와께서라는 말로 시작됩니다. 한글 개역성, 개역개정에는 그러나가 번역되어 있지 않으나 킹 제임스 성경에는 그러나가 번역되어 있고 그러나 여호와께서라는 말을 대조적으로 상황을 설명해 주고 있는데 삼 절의 그러나는 죄된 옛 습성, 즉 하나님을 거스르는 인간의 악함을 나타내 주고 사 절의 그러나는 자신을 불순종하는 자기 백성을 교훈하시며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자비로운 통치를 보여줍니다. 요나는 도망치려 했지만 그럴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통치권에서 결코 벗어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요나 일, 요나 일 장 사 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큰 바람을 바다 위에 내리심에 바다 가운데 큰 폭풍이 일어나 하나님의 뜻을 거부하는 것은 하나님의 통치권에 도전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도전으로 인해 하나님의 통치가 좌절되지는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목적을 성취하기 위해 특별한 방법으로 간섭하셨습니다. 큰 바람을 바다 위에 내리심에는 하나님께서 큰 바람을 휘몰아치게 하셔서 배를 삼킬 정도였기 때문에 노련한 선원들도 어찌해볼 도리가 없었습니다. 주목해야 할 것은 거역하는 요나에게 하나님께서는 네가 불순종했기 때문에 너를 버리고 다른 사람을 쓰겠다고 하시지 않고 큰 바람으로 온 바다를 흉용케 하시면서까지 요나를 쓰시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분은 특별한 임무를 위해 요나를 택하시고 그에게 명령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요나를 부르실 때 그가 불순종할 것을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어찌 모르셨겠습니까? 하나님은 요나를 택하실 때 그것까지 아시고 적절한 계획을 가지고 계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정하신 뜻은 결코 좌절되지 않고 작정하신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이 불순종할 때 그들을 버리시는 것이 아니라 순종의 자리로 돌아오게 하십니다. 따라서 믿는 자는 하나님께 불순종하면 하나님께서는 회개하기를 기다리시며 여러 가지로 돌이킬 기회를 주십니다. 그럼에도 돌이키지 않으면 오늘 본 요나서와 같이 생명을 위협할 만한 폭풍우를 보내실 수도 있습니다. 이는 회개하고 돌이키게 하려는 하나님의 은혜요, 사랑이며 섭리이신 것입니다. 신명기 사 장 삼십 절 말씀에 이 모든 일이 내게 임하여 환난을 당하거나 끝날 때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와서 그의 말씀을 청종하리니. 고린도후서 칠 장 십 절 말씀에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요, 세상 근심은 사망을 이루는 것이니라. 요나의 불순종은 다른 이들의 생명까지 위협했습니다. 요나 한 사람의 죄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물에 빠져 죽을 위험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선장으로 인해 깨어난 요나는 제비뽑기를 통해 이 재앙의 원인자로 밝혀집니다. 여러 방도로 위기를 벗어나려고 애썼으나 잘 되지 않자 사공들은 재앙의 원인자를 찾아내기 위해 제비를 뽑았고 요나가 뽑혔습니다. 풍랑을 일게 하신 하나님께서 요나가 깨닫도록 계속 개입하신 것입니다. 요나가 재앙의 원인으로 밝혀지자 사람들은 그에게 질문을 퍼붓습니다. 요나서 일 장 팔 절에 무리가 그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이 재앙이 누구 때문에 우리에게 임하였는지 말하라. 네 생업이 무엇이며 네가 어디서 왔으며 네 나라가 어디며 어느 민족에 속하였느냐 하니, 요나는 자신이 행한 일과 하나님에 대해 말합니다. 요나 일 장 구 절 말씀에 보면 그가 대답하되 나는 히브리 사람이요 바다와 육지를 지으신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로다 하고, 이 말 속에 이미 요나의 잘못이 드러나 있습니다. 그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면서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바다를 지으신 하늘의 하나님이 바다를 흉용하게 하셔서 그를 순종하게 만드시려는 하나님의 뜻을 사람들에게 알립니다. 이로 인해 요나는 옛사람들을 통해 바다에 던지게 되고, 아, 뱃사람들을 통해 바다에 던져지게 되고, 여호와께서 이미 큰 물고기를 예비하사 요나를 삼키게 하셨으므로 요나가 밤낮 삼 일을 물고기 뱃속에 있으니라. 이러면서 일 장은 마치게 됩니다. 요나는 하나님이 예비하신 큰 물고기 뱃속에 있게 됩니다. 하나님의 눈으로 이 세상을 보게 되면 어떻게 보일까요? 자신을 높이기 위해 바벨론 탑을 쌓던 사람들의 모습과 열심히 도망가봤자 하나님의 손바닥에 있는 듯한 요나의 모습이 하나님은 어떻게 보이실까요? 하나님은 불순종하는 사람들을 회개하기 위해서 때로는 초자연적인 방법을 사용하셔서 그들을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말씀으로 요나의 시대 때나 지금 우리에게 당신의 계획을 분명히 알려주고 계십니다. 우리가 쉬지 않고 말씀을 읽고 듣고 묵상하면서 기록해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계획이 무엇인지, 우리가 무엇을 행하고 싶어 하시는지, 순종해야 하는지 말씀을 통해 분명히 알려주고 계십니다. 또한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 알고 이해하고 깨달은 것을 가서 외치라고 하십니다. 이는 어떤 특정한 사람을 통해서도 이루시기도 하시지만 예수님을, 예수님을 믿는 모든 자들이 행해야 하는 명령입니다. 예수님은 승천하시면서 믿는 자들에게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하고 명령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과 같이 가서 외치라는 말씀으로 우리에게 있는 상황에서, 우리가 있는 자리에서, 우리가 있는 처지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외치고 가르치는 것은 우리 모두의 사명입니다.
무엇을 전해야 할까요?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값없는 구속의 은혜에 대한 감사를 전해야 합니다. 이는 하나님이 예수님을 통하여 이루어 주신 것인데 우리의 자격으로 주어진 것이 아니기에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과 찬양과 감사를 올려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요나처럼 택하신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고 하나님을 멀리 떠나면 초자연적인 방법을 통해서라도 회개하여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십니다. 하나님을 알면서도 하나님의 뜻을 깨달았음에도 하나님의 뜻을 행하지 않고 불순종하는 사람들을 하나님은 버리지 않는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알았습니다. 하나님을 믿으십니까? 전능하시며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믿으며 그분의 뜻대로 살기로 작정하십니까? 모든 생활을 하나님께 맡기시기 바랍니다. 그분의 뜻에 전적으로 순종하십시오. 이것은 순종하고 저것은 순종하지 않는 부분적인 순종이 아니라 우리의 생활 모든 것을 하나님께 내어드리기로 작정하십시오. 이제 우리는 요나서를 통해 하나님의 시선으로 우리의 삶을, 우리의 상황을, 우리의 세상을 보게 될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바다와 하늘을 만드신, 하늘에 계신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보게 하시리라 믿습니다. 아멘. 우리